오늘 쭉 읽으면서 어때, 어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에?
응?
그, 뭐라고요?
네.
어, 그건 마지막은 유다에 대한 말씀이 마지막에 나, 나왔는데 전체적인 내용은 그 내용은 아니었고 전체적인 내용은 좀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나 모르겠네. 육십 절이 혹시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는 마음은 아니었나 싶은데요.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이게 오늘 말씀은 하늘에서 오신 생명의 떡에 대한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고 계세요? 지금 읽었잖아.
어, 어, 저, 그, 예수님의 살과 살을 먹고 피를 마신 자는 어, 주님 안에 거하고 또 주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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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맞아요. 이게 오십육 절이에요. 너 오십육 절 읽었나 보구나. 오십육 절이 결국은 이 끝, 끝이에요. 오늘 내용의 끝이에요. 결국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신 자는 생명을 얻겠고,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되냐? 오십육 절 말씀처럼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한다. 서로 교통하는 관계가 된다. 서로 교제하는 관계가 된다. 이게 결론이에요. 근데 사실 이 말씀을 이런 결론만 놓고 보면 어, 조금 괜찮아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 이 말씀을 접하는 게 우리한테 쉽지가 않아요. 일단 뭐 왜 자꾸 떡, 떡을 말씀하시는지, 내가 생명을 주면 주는 거지 왜 자신을 떡이라고 하시는지, 왜 자신의 살을 먹으라고 하시는지 쉽지가 않아요. 이것에 대해서 오늘 같이 조금 나눠볼 건데, 사실 오늘은 이 떡에 대한 의미를 깊이 팔 생각은 없어요. 다음 주에 제가 더 깊이 팔지도 몰라요. 한 주 동안 고민해보고. 근데 오늘은 조금 가볍게 하면서 또 이 본문 중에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캐치해봤으면 좋겠어요. 어, 오늘 다 아침은 먹고 오셨어요? 어, 먹고 오신 분도 있고 안 먹고 오신 분도 계시고. 혹시 여러분 인사할 때 밥 먹었냐 이런 인사 들어본 적 있어요?
제가 안 들어봤어요.
네. 안 들어봤어? 어.
그, 끝, 그 뭐지? 인사, 끝인사할 때도 밥 한번 먹자 이러고 그래가지고.
아. 어, 그치. 끝인사도 밥 한번 먹자 그러지. 근데 이- 사실 여러분이 근데 밥 이제 만났을 때 밥 먹었냐 이런, 이런 인사를 해요?
네.
해본 적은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보통은 잘 안 하죠. 보통 우리의 인사는 뭐예요? 어, 안녕이지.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여러분의 할아버지 세대가 되면은 사실 밥 먹었냐는 인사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저의 아버지가 이제 좀 이른이 넘으셨는데 항상 가면 첫 인사가 그거예요. 밥은 먹었냐? 밥은 먹고 다니냐? 이게 인사예요. 왜 안녕이 인사가 아니라 밥은 먹었냐가 인사일까?
잘 지내는지
어, 그 시대에는 밥 먹으면 잘 지낸 거야. 밥, 밥 챙겨 먹었으면 그게 안녕이야. 그게 평안한 상태야. 그러니까 질문이 안녕이 아니라 좀 더 직접적으로 밥 먹었냐? 밥 먹었어? 그럼 됐어. <laughs> 너 잘 지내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시대, 이 시대는 우리는 사실 이제 밥 먹었냐가 만으로 우리가 안녕하지 않죠, 보통. 밥을 잘 먹어도 안녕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것은 어쩌면, 어, 이 밥을 먹는 문제, 굶고 죽는 문제가 우리한테 어느 정도 지나갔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물론 모든 사람이 그렇지 않아요. 여전히 지금도 굶주리는 사람들이 있고 배고파서 죽는 사람도 실제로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그런데 어느 정도 세대적인 대세는 지나갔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부모님 세대, 여러분에게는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가 되겠죠? 그 세대는 어땠냐? 먹고 사는 게 굉장히 어려웠고 굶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대였어요. 그 시대에 있어서 밥은 뭔지 아세요? 우리 아버지가 맨날 저한테 자주 하시는 말이 있는데 밥 안 먹으면 죽어. 너무 당연한 얘기죠? 당연한 얘기인데 그 얘기를 반복해서 하세요. 밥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사실 우리한테 별로 와닿지 않죠. 그래, 밥 안 먹으면 죽지. 근데 그 시대의 환경 속에서는 그 말이 달랐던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밥이 곧 생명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먹지 않으면 죽어. 밥이 곧 생명이다. 근데 이런 생각이 꼭 우리나라의 오십 년 전, 그 이전 사람들에게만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더 옛날에도 이런 생각들을 가진 사람들이 더 많았겠죠, 오히려. 왜냐? 더 굶, 굶는 사람이 더 많았을 테니까, 옛날에는. 오늘 성경의 본문에 있는 이 유대인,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에게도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물론 이 사람들은 밥을 먹지 않아요. 이 사람들은 뭘 먹냐면 뭐 빵과 떡을 먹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떡도 우리가 생각하는 떡이랑 좀 달라요. 전병에 가까운데 이, 이 사람들은 떡과 뭐 이제 빵을 먹는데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에서는 이 떡이 곧 생명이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떡은 곧 생명이다. 떡이, 떡을 먹어야 산다를 넘어서 떡 자체가 생명이라는 거예요. 왜냐면 하루하루 떡을 먹지 않으면 죽으니까. 예수님께서 맨 처음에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세요. 그리고 마귀가 와서 시험을 하세요. 그때 첫 번째 시험이 뭐였을까요? 이 세 가지 시험이 성경의 본문마다 조금씩 순서가 다른데 두 번째랑 세 번째만 다르고 첫 번째는 똑같아요. 첫 번째 시험은 뭐였을까요?
왜일까요?
굶주렸어. 예수님께서 굶주렸어. 그때 한 첫 번째 시험이 뭐였을까? 어, 음식에 대한 거였어요.
안 그런
어? 밥을 안 주는 건 아니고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해, 마귀가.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로 명하여 떡이 되게 해라. 네가 능력이 있어? 그러면 네 능력으로 바위를 바꿔 돌로 떡이 되게 해서 너 스스로 먹어. 너 스스로를 구원해. 너 지금 그거 필요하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되게 유명한 얘기잖아요.
진짜
기억이 안 나는데 들어본 거, 들어본 거 맞죠?
아니요, 이거 했던 것 같아요.
그럼 당연히 들어봤겠지.
기억이 안 나요.
아, 그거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나오는 얘기고요. 첫 번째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을 살 것이라. 이렇게 얘기하세요. 근데 여기에 전제가 있어요. 이, 물론 이 맥락에서 주, 예수님께서 강조한 건 뭐예요? 떡이 아니라 말씀. 떡이 아니라 말씀으로 산다. 근데 표현을 이제 가만히 보면 떡으로만이라고 돼 있어요. 그치, 떡도 먹어야 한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게 그 말을 예수님이 하고 싶은 건 아닌데 전제하고 있는 거예요. 떡으로부터 생명이 온다는 거. 떡으로 사람이 산다는 것을 예수님조차도 전제하고, 근데 너네가 아는 게 그게 다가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이야. 이게 더 중요해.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당시의 사람들의 전제 속에 이 마귀가 갖고 있던 <laughs> 전제 속에서도 떡이 곧 생명이라는 게 있었다는 거예요. 사람은 떡으로부터, 먹는 거로부터 생명을 얻어요. 사람은 먹지 않으면 죽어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무리들, 오늘 본문이 오병이어 이제 뒷부분이거든요. 오병이어 사건을 겪은 이 사람들은 어쩌면 누구보다도, 누구보다도 이러한 현실을 잘 알고 있었을 거예요. 이때 지금 유대인들이 어떤 상황이에요?
이때 유대인들의 정치적인 상황이, 그들의 나라가 어떻게 돼 있어요? 어? 나라 혼란한 걸 넘어서 없어요. <laughs> 나라가 없습니다. 나라가 식민지예요, 식민지. 우리 일제시대 같은 때예요. 이때 로마가 그 주변 모든 나라를 통치하고 있었는데 로마 군인들한테 어떤 권한이 있었는지 아세요? 아무나 잡아다가 지나가는 우리 은찬이를 잡아다가 너 일 좀 해. 그럼 은찬이 일해야 돼. 그런 권한이 있었어. 오리, 오리를 이제 데리고서 일을 시킬 수 있는 권한이 있었어. 그리고 세례 요한이, 세례 요한이 나왔을 때 그때 군인들이 나와서 이제 회개하려고 했을 때 세례 요한이 했던 얘기가 있어. 군인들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너네들 강, 너네들 받는 급료를, 너희가 받는 월급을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사람들 강탈 좀 하지 마. 사람들한테 강탈하지 말고 사람들한테 거짓으로 고발하지 마. 이 말은 또 거꾸로 뭘 보여주고 있어요? 당시 로마 군인들이 맨날 뭐 했다는 얘기예요? 어, 약탈하고 어, 거짓으로 고발해서 자기가 힘으로 뺏을 수 있는 건 약탈해서 뺏고 힘으로 못 뺏는 사람은 거짓으로 고발해서 법정에 데려가서 뺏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았으면 세례 요한이 그 얘기를 했겠어요. 그게 당시 유대인들이 겪는 자신들의 환경이었어요. 로마 군인들이 와서 뭘 뺏어가. 그런 상황이었어요. 이 사람들이 먹고 사는 게 쉽지 않았겠죠. 착취당하고 가진 것을 뺏기는 이런 삶, 밥을 먹기보다 굶기를 더 많이 했을 거예요. 당연히 그들에게 있어서 떡은요, 말 그대로 생명이에요. 오늘 떡 한 덩이가 있어요. 이 떡 한 덩이를 내가 지키지 못하면 죽을지도 몰라요. 떡이 곧 생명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바로 앞에 있는 오병이어 사건을 보여주셨을 때 떡 다섯 개랑 물고기 두 개로 사람들을 먹이셨을 때 눈이 뒤집혀져서 달려든 거예요. 아, 저기에 내 생명이 있다. 저기를 붙-, 저 예수님을 붙잡으면 내가 살 거다. 근데 예수님의 뜻은 어땠다고요? 지난 시, 시간에 했는데 되게 다 새로운 느낌이죠? 지난 시간 우리 오병이어 본문이 지금 삼 주째, 사 주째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반복되는 얘기들이 있는데 예수님의 뜻에 대한 얘기도, 얘기를 우리가 나눴어요. 예수님의 뜻은 사람들을 단순히 배부르게 하는 것, 사람들의 육체를 채워주는 것에 예수님의 뜻이 있지 않았어요. 물론 예수님께서 그들을 배부르게 하시는 것, 하시려고 오병이어 사건을 행하셨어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 동시에 그 이상의 것, 더 좋은 것, 그들에게 전하고 싶은 것이 있었어요. 그게 뭐였어요?
하늘의 떡, 하늘에서 내려온 떡, 생명의 떡. 우리 이 우리가 먹는 이 떡은 하루 먹으면 그냥 하루 배부르고 끝나지만, 하루 나에게 생명을 주고 끝나지만, 이 떡을 먹으면 영원히 배부르지 않는 떡, 이 떡을 먹으면 영원히 죽지 않게 되는 떡, 하늘에서 온 신령한 떡, 그 떡을 전하고 싶었어요. 그 떡이 뭐라고요?
음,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한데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떡은 누구라고요? 예수님 자신이에요. 자신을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을 생명의 떡으로, 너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떡으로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다고요? 지난주 내용이 딱 요, 요 부분이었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
어, 그,
아, 그건 오늘 내용이고.
그 요셉의 아들 요셉이 네가 어떻게 하늘에서
그치, 그거였어요. 이 사람들이 두 가지를 트집 잡아요. 첫 번째가 뭐냐면 지가 하늘에서 왔다고? 그러니까 다른 거 갖고 트집 잡는 게 아니고 지가 하늘에서 왔다고 그걸 트집 잡아요. 내가 너 아기 때부터 봤는데? 너 마리아 아들 목수잖아. 근데 너 아기 때부터 큰 거 다 봤어. 너 저기 태어난 거 내가 다 아는데 무슨 네가 하늘에서 와. 첫 번째였고, 두 번째 반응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게 이제 지난주에 안 나왔던 내용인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십이 절이에요. 제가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아니 그럼 어떻게 먹어? 자기가 떡이라는데 그 살을 우리가 어떻게 먹어? 우리가 한들도 아니고 우리가 오천 명인데 어떻게 그 살을 다 뜯어 먹어? 한, 한 입씩 베어 물어? 어떻게 해? 자기 살을 줄 거야? 어떻게 해? 어렵죠? 이 두 번째로 문제 제기하는 게 이거예요. 사실 기독교가, 초기 기독교가 탄압을 받아요. 탄압을 받을 때 그 중에 탄압을 받는 명분 중에 하나가 뭐였는지 아세요?
그,
식인을 한다는 이야기였어요. <laughs> 기독교가 식인을 한다. 사람의 살을 먹는다. 사람의 피를 먹, 마신다. 진짜로, 역사적으로. 그것 때문에 또 탄압을 하는 명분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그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인 거예요. 이 내용이 나중에 성, 예수님의 성찬이랑 연결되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 내용이 바로 그거예요. 근데 실제로 예수님의 그러면 살을 제자들이 뜯어 먹었나요? 그건 아니죠. 근데 어려운 거예요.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어려운 거예요. 어떻게 먹어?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하신지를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첫 번째 사람들의 트집에도 두 번째, 첫 번째 트집에는 조금 설명을 하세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지난주에 얘기를 했지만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믿을 수가 없다. 내가 하늘에서 온 걸 못 믿겠어? 하나님께서 이끄신 자가 아니면 믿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이제 구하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믿을 수 있게 해달라고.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내 떡을 나를 어떻게 먹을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또 무슨 얘기를 하세요? 오십이 절 이후에 뭘 얘기하세요? 제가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 내가 그를 다시 살릴 거다. 자신이 떡인데 그 떡을 어떻게 먹냐고 물어본 사람에게 이렇게 먹으라고 얘기하지 않으세요. 나중에 예수님께서 성찬식에 대해 성찬에 대해서 이제 나누시거든요. 지금 성찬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으세요. 성찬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냐면 그냥 떡을 떼면서 이것은 나의 살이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포도주를 따르면서 이것은 나의 피다, 이것을 마셔라 이렇게 얘기하세요. 즉 이것은 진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시는 이야기가 아니고 어떤 영적인 의미인데 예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지 않으세요. 대신 뭘 얘기하세요? 다시 한번 내가 너에게 생명을 주는 떡이다. 너희가 나를 통해서 생명을 얻는다 얘기를 하세요. 왜 예수님께서 지금 다른 대답을 하고 계시는 걸까요? 그것은 요한복음을 보면 계속 그래요. 예수님께서 조금 핀트가 안 맞는 대답들을 계속해요. 근데 요한복음에 답이 있어. 예수님께서는 그 속에 있는 게 무엇인지 아셨다고 하셨어. 이 사람들이 지금 입으로는 너 지금 하늘에서 온 거 아니잖아. 내가 태어난 거 다 봤어. 네가 떡이라고? 네가 떡이면 널 어떻게 먹게 할 건데. 이런 방법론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 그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 있는 거냐? 자기가 우리를, 우리에게 생명을 준다고? 자기를 먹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그 말을 못 믿는 거예요. 지금 떡이냐 아니냐 이런 게 사실 중요한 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그 생명을 주시는 분, 생명 그 자체라는 말 자체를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다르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늘에서 왔다고? 내가 봤는데 아니야. 자기를 우리한테 어떻게 줘서 먹게 할 거야? 그 살이라도 우리한테 떼어줄 거야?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닌 거예요. 믿지 않는 거. 예수님께서 생명을 주신다는 걸 믿지 않는 거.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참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고 예수님의 살을 먹기만 하면 영원히 배부르지 않는다는 것을 아, 영원히 배고프지 않으면, 배부른 게 아니라 영원히 배고프지 않, 않는다는 걸 믿었다면, 진짜 영원한 생명을 얻으시다는 걸 믿었다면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팔을 뜯어먹는 시늉이라도 했을 거예요. 그게 너무 어려, 그것도 어려우면 예수님한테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먹을 수 있습니까? 물어봤을 거예요. 근데 묻지 않고 그냥 아 그게 어떻게 돼? 말도 안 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믿지 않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오병이어를 먹었을 때 예수님을 붙잡아서 임금 삼으려고 했어요. 근데 그건 그들의 이해 안에 있었거든요. 근데 하늘의 생명을 얻는다는 건 도저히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 지금 수군거리고 거절하고 있어요. 성경은요, 심지어 제자들 가운데서도 이 말씀에 관하여 수군거림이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아까 제가 육십 절 얘기를 했죠? 육십 절 얘기를 보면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 어렵다. 누가 들을 수 있겠느냐. 이렇게 반응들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또 여기서 뭐라고 대답하세요? 이 말이 너에게 걸림이 되느냐? 이 말 믿기가 어렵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왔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예수님 여기서도 자신의 말씀에 대해 설명하지 않아요. 대신 이적, 자신이 보게 될 이적에 대해서 얘기하세요. 내가 나중에 내가 내려왔던 곳, 하늘로 내가 다시 올라갈 건데 너희가 직접 두 눈으로 내가 하늘로 올라간 것을 보게 된다면 그때는 믿을 거냐. 문제 본질이 뭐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어렵다 아니다가 아니라 이 말씀을 믿냐 안 믿냐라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생명을 주는 존재라고 내가 믿냐 안 믿냐. 안 믿어? 그럼 너희가 나중에 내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보면 그때 믿을 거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국 이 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믿지 못해요. 그리고 이 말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가요. 성경에 의하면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떠나갔다 그래요. 제자들 중에 많은 사람이. 제자들은요, 성경 항상 제자들하고 무리들을 구분해요. 제자들은 예수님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예수님께 선택받은 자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자신의 것들을 버리고 온 자들을 의미해요. 이 무리들도요, 자신의 삶을 잠깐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 앞에서는 심지어 예수님을 열광해서 예수님을 임금 삼겠다고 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무리들도 예수님을 떠나가고, 그 무리들 중에서도 특별히 예수님께 선택받고 예수님을 따르던 이 제자들 중에서도 어떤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믿기 어렵다고 예수님을 떠나가요. 본질적으로 이 사람들은 결국은 지금 이 말씀이 어렵다고 이야기했지만 도저히 예수님의 내가 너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겠다는 그 말씀을 결국은 받아들이지 못해서 떠나간 거예요.
이제 말씀을 정리할 건데요. 사랑하는 우리 청소년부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볼 때도 사실은 믿기 어려운 말들이 많아요. 믿기 어려운 걸 떠나서 이해하기 어려운 말들이 많아요. 오늘 말씀 뭔 말인지 알겠어요? 떡, 예수님이 떡이래. 내 떡을 먹으면, 내 살을 먹으면 너희가 영원히 살 거래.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말씀들이 계속해서 나와요. 아니 갑자기 이 이야기는 여기 왜 나왔지? 싶은 것들도 많아요. 근데 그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제 행동할지는 우리 각자 각자에게 나눠 달린 거예요. 이 말씀이 어렵다 하고 떠나갈 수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이 어렵고 이해가 가지 않아도 남아요. 다만 자기가 믿는, 믿을 수 있는 그 하나를 붙들고 남아요. 성경이 어려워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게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말이 어렵진 않죠. 태초에 하나님 계셨다는 말이 어렵지 않죠. 나는 그러면 그걸 믿을 거예요. 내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다는 못 믿어도 예수님이 나를 믿으면, 자기를 영접하면 구원을 얻는다고 하셨어. 그럼 나는 그걸 믿을 거예요. 내가 믿을 수 있는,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말씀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그걸 붙들고 나머지를 믿겠다고, 믿어보겠다고 그렇게 남을 수도 있고 또 너무 어렵다고 떠나갈 수도 있어요. 그것은 우리에게 달린 거예요. 성경은 저한테도 어려워요. 이, 이 구절도 제가 한 주일 동안 계속 묵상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리는 결론이 뭐냐? 아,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믿자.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만큼이라도 믿자. 예수님이 어떻게 이 말씀들을 우리에게 전하는지 다 모르겠지만 할 수 있는 것만 믿자. 그리고 나머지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자. 예수님께서 아까 제자들에게 내가 하늘로 올라가는 걸 보면 어떻게 하겠냐 하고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여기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라는 말에서 영은 영어 성경에서는 대부분 성령으로 번역해요. 푸뉴마인데, 푸뉴마가 원래 영인데 보통 영어 성경에서는 이거를 성령으로 이제 번역을 해요. 킹, 킹제임스 버전을 빼고는 대부분 성령으로 번역하는데, 그럼 뭐라고 번역이 되냐? 성령께서 생명을 살린다. 성령, 성령이 영을 살리, 성령께서 살리고 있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이 일들을 행하는 주체가 누구냐? 우리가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을 때 그 이걸 이해시키고 우리를 살리는 주체가 누구냐? 우리 자신이 아니라 성령이라는 거예요. 내가 믿을 수 있는 것은 믿고 나머지는 성령께서 일하시는 것을 믿고 맡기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요.
바라기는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말씀 앞에서 계속해서 이해가 안 가고 어려운 것들이 있을 때 그것들을 통해서 거절하고 예수님을 거절하는 것에 이르지 말고 다만 내가 붙들 수 있는 것, 그 하나라도 붙들고 성령님을 믿고 기다리고 또 예수님을 믿고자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생명의 떡으로 하늘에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자신의 몸을 주시고 또한 그로 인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 의미를 다 알지 못하지만 오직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심을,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됨을 우리가 믿고 따르기 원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믿음을 허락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